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사십이 장 일 절로 시작합니다. 욥이 주님에게 이제 대답을 하는데요. 오늘 말씀도 표준 새번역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욥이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을 만들고 사람의 주변에 있는 수많은 이 동물과 식물들을 그가 만들게 하시고 자라게 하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으로부터 그가 너가 이 모든 걸 아냐, 그렇게 할 수 있느냐, 구박을 당하니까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하나님 앞에 의롭고 진실하게 살았지만 참 자신이 무지하거든요. 정말 무능한 걸 깨닫고 나서 아, 그가 이제 겸손한 바 되었는데 주님이 결정적으로 그 이야기를 하십니다. 너가 의롭다고 주장하기 위해서 나를 악하다고 할 수 있냐? 그 이야기에 이제 욥이 완전히 거꾸로지죠. 자기가 의로운 것은 나름대로 하나님 때 변증은 괜찮은데 자기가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려우니 거꾸로 이 모든 것들을 한마디로 주관하는 하나님을 악하다고 불평하고 그가 그렇게 푸념했던 것, 또 대들었던 것에 대해서 욥이 어, 자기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잘못했구나, 그거를 이제 깨달은 겁니다. 그러니까 욥이 이제 주님 앞에 이렇게 대답을 했던 거죠. 주님께서는 못하시는 일이 없으시다는 것을 이제 저는 알았습니다. 주님의 계획은 어김없이 이루어진다는 것도 이제 저 깨달았습니다. 잘 알지도 못하면서 감히 주님의 뜻을 흐려놓으려 한 자가 바로 접니다. 깨닫지도 못하고 또 함부로 말을 했습니다. 제가 알기에 너무나 주님의 어떤 뜻이나 행하신 일이 참 음, 신묘막측한데 그런 거 알지 못하고 제가 어설픈 말을 했던 거 진실로 회개하고 반성합니다. 그러면서 욥이 이제 이어가요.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들으라, 내가 말하겠다. 내가 어, 물을 터이니 내게 대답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주님이 어떤 분이라는 걸 제가 이제 정말 확실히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귀로만 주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직접 눈으로 보고 나니 확실히 이제 주님이 어떤 분을 알았기 때문에 제가 제 모든 주장을 거두고 그동안 내가 주님 앞에 했던 모든 쓸데없는 말들, 그 모든 것들을 제가 취소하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내가 회개합니다.
욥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어설픈, 그리고 자기가 그래도 괜찮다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대들었, 불평했던 것, 원망했던 것, 그것을 그가 이제 솔직하게 고백하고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우리가요, 지혜를 얻는 건 다 하나님이 주셔서 지혜를 얻는 거거든요. 그럼 왜 우리가 밀어내지냐? 하나님 지혜를 걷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야만 우리가 자유의지가 생기고 자유롭게 우리가 마음을 추스릴 수도 있고 깨달을 수가 있어요. 근데 주님이 지켜보다 도저히 안 되면 은혜를 걷어버리면 우리는 이제 실수할 수밖에 없고 악한 짓을 할 수밖에 없고 우리는 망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좀처럼 주님 그렇게 하시지 않죠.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수없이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심지어 대들어도 주님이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계속 은혜를 주세요. 근데 하나님이 한번 작정하고 은혜를 걷어가면 망해버리는 겁니다. 어, 민주화를 했던 세력들이 지난 삼십오 년 동안 한국 전체를 완전히 들었다 놨다 했잖아요. 특별히 어, 이 오일팔 민주화항쟁 이후에 어, 미국의 군사정권을 지지한 것에 이제 반발해가지고 어, 주사파로 그들이 넘어가게 되고, 이 엔엘이라고 하는 민족 자주파라고 하는 주사파가 이 민주화 세력의 헤게모니를 쥐게 되면서 한국이 흔히들 말하면 운동권에 의해서 그동안 어, 농락당하고, 그리고 그 뒤에서 협잡하고, 그리고 부정하고 부패했던 것 하나님이 심판하시잖아요. 이 심판하시는 것이 역설적으로 운동권 안에 있는 권력 다툼에서 시작을 한 거예요. 문재인 정권 때 문재인이 욕심을 부린 거예요. 다음 대통령은 조국을 세우려고. 그래서 사회주의자인 조국을 법무장을 생기고, 그러면서 이제 자기들끼리 주류가 아닌 사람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제거를 하면서, 노회찬 기억나시죠? 김경수, 안희정이, 그 다음에 박원순, 그렇게 해서 다 마지막에 조국도 사라지고 추미애도, 그 다음에 정세균이, 어, 마지막에 이제 이낙연이, 기가 막힌 인간 마지막 아, 그 이재명이가 대통령 후보가 되면서부터 하나님 심판하신 걸 제가 옆에서 지켜봐요. 그래서 보고, 부산은과 서울 보궐선거 민주당 망하고, 대선 망하고, 또 지방선거 망하고, 겨우 이제 강서구청장 이겼는데 그게 승자의 저주가 돼서 이렇게 가면 총선도 하나님이 뒤집어지게 하실 것 같아요. 그거 뭐냐? 하나님이 한국 교회를 사랑하시고 한민족을 어떻게든지 이제 들어 쓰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운동권 세력을 심판을 하세요. 검찰총장과 검사들, 판사들을 들어가서. 어, 그러면 이제 이 검사들과 판사들의 이런 죄악들과 또 그들의 오만함을 주님 뭐로 이제 또 심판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양심적이고 진실한 기독교 인사들을 하나님 들으셔서 이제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를 또다시 이제 개혁함으로 영실공의 선진화로 주님 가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들이 굉장히 똑똑하고 잘난 체하고 인간이 대단한 것 같지만 때가 되면 하나님이 심판을 하면 견딜 수가 없어요. 어, 삼팔육 그 운동권에 가장 성공한 사람이 송영길인데 어제 감옥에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마지막 경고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모르죠. 그래서 한동훈이 비상대책위원장이 되면서 예, 저들과 싸우면서 마지막 이재명이 감옥감으로 운동권 역사는 끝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내가 지금 잘 나간다고 그리고 만사가 어, 형통하다고 교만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삐끗해서 은혜를 걷어버리면 우리가 살아날 방법이 없습니다. 욥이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의롭고 진실하게 살았지만 이 사단의 참소를 받아서 엄청나게 고통을 받았잖아요. 그걸 견디다 못해서 그가 하나님을 향해서 몇 마디 불평을 하고 대들고 그가 하나님을 원망하는 말을 했는데 하나님 그것도 못 참으시고 폭풍 가운데 나타나셔서 욥에게 그의 무지함과 무능함 그리고 그의 어떻게 보면 어리석음에 대해서 주님이 가르쳐 주니까 욥이 납작 엎드려서 지금 회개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주님이 이제 욥에게는 그런 말씀을 하신 연후에 욥의 세 친구들한테 그런 이야기 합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 내가 너와 내 두 친구에게 분노했다. 너희가 나를 두고 말을 할 때 내 종 욥처럼 옳게 말하지 못했다. 하나님 욥도 야단을 쳤지만 욥의 세 친구들한테는 더 야단을 치시는 거예요. 어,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숫송아지 일곱 마리, 수양 일곱 마리를 가지고 욥한테 가거라. 그래서 너희가 용서받을 수 있도록 번제를 드린 다음에 내 종 욥이 너희를 용서하여 달라고 빌면 내가 그 기도를 듣고 용서해 주겠다. 여기서 내 종 욥이란 말을 씁니다. 어, 종교개혁 이후에 성화를 두고 사람들이 신앙 논쟁을 했어요. 칼빈 같은 경우는 인간은 이 땅에 성화를 이룰 수 없다. 칭의와 성화는 평생 우리가 이 땅에서 이루다 간다. 거기에 반해서 웨슬레라든지 그리고 어, 이런 그 감리교의 성화를 주장한 사람은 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성화를 이룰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성화에 관한 한 평생 성화를 주장한 사람들이 있었고 이 땅에서 성화를 이룰 수 있는 사람들이 서로 논쟁을 했는데 논리적으로는 칼빈이나 그런 사람들이 평생 성화를 해야 된다는 말이 맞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이 땅에서 연약한 인간이 성화를 이루었다고 인정하는 단계가 있어요. 두 가지가 다 맞는 거예요. 구체적으로는 웨슬레 이후로 어, 감리교와 성화를 주장한 성결교인들이 한 이야기가 맞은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성화는 우리가 하나님이 되는 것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인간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모든 사단의 참소를 이길 만한 수준에 이르렀을 때 주님이 성화가 됐다고 인정하고 그런 사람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인정하고 십사만 사천의 무리 속에 들게 하시거든요. 오늘 욥을 향해서 주님 내 종 욥이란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욥에게 와서 너가 죄를 지고 악한 짓 하고 몰래 내가 위선을 했기 때문에 이 재난을 당한 거다 회개하라고 윽박질렀던 세 친구들 향해서 욥한테 용서를 빌려, 빌어야 된다는 거죠. 너희가 나를 두고 말을 할 때 내 종 욥처럼 옳게 말하지 않고 어리석게 말하였지만 내가 그대로 갚지 않을 것이다. 욥의 세 친구들은 어리석게 말했다고 주님 여기서 말씀하세요.
욥에게는 어때요? 하나님에 대해서 그가 신실하긴 했지만 그가 알지도 못하면서 깨닫지도 못하고 그가 깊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대한 진리를 알지 못하고 무지한 말을 한 것에 대해서 주님이 야단을 쳤지만 세 친구들한테는 아예 너희들은 어, 옳지 않았고 어리석었다. 그러나 내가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묻지 않겠다. 욥한테 가가 잘못했다고 빌고 어, 그러면 내가 너희를 용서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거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의롭다함을 받았다고 하는 그런 이게 교리 하나만으로 오늘날 구원의 모든 문제를 설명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이 명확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 의롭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이 평가하는 수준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처럼 층층이 주님의 평가 기준들이 다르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으니까 의롭다함을 받고 그렇게 되고 죄사함 받아서 우리 안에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 자녀라고 생명책에 기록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사람들의 믿음과 그리고 주님 앞에서 그 순종하는 것에 따라서 주님이 평가하는 단계들이 다 다르다는 거. 여기에 욥의 세 친구, 그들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욥이 그들보다 더 신실하고 옳았다고 말씀하시잖아요. 네. 이것을 우리가 귀담아 들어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말씀으로 바로 서고 그리고 그 말씀을 믿고 신실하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어제는 같이 박사학위를 했던 하나님의 성에 속한 목사님과 대화를 어떻게 하게 됐어요. 내가 깜짝 놀랐어요. 그분하고 나 생각이 비슷한데 천년왕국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복음을 듣지 않는 사람들이 그때 천년왕국에 와서 다시 산다는 거예요. 그게 만국백성이래. 왜냐하면 하나님이 복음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복음을 들을 기회를 준다는 거예요. 참 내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오늘 이 시대에, 민주화된 시대에 성경을 해석하고 싶은 대로 해석해 버리는구나. 왜 하나님이 저를 육십 년 가까이 훈련한 이유를 알겠어요. 왜냐하면 성경에 있는 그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이 말씀 하나하나를 교파마다, 교단마다, 신학자마다, 그리고 성령 운동하는 사람마다 주장들이 다 다르잖아요. 수십 년을 제가 진리를 추구해보면서 느낀 게 진리가 한 군데 모아져 있는 게 아니라 수없이 교단마다 흩어져 있고, 그리고 목회자마다 흩어져 있고, 신학자만 흩어져 있고, 시대마다 흩어져 있어서 제가 그걸 다 긁어 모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작업을 하라고 하셨구나. 제가 한마디로 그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님 오시고 나서 주님 재림까지는 인류 구원 시대다. 인류를 구원하는 시대다. 주님 재림에서 천년왕국 끝날 때까지는 이제 인류에 의해서 더럽혀진 만물을 구속하는 시대다. 근데 어떻게 죽은 인간들이 다시 천년왕국에 와가지고 복음을 이제 듣는 기회를 주느냐. 이미 이 몸을 벗어서 혼이 천국 아니면 지옥에 가 있는데, 어, 이제 음부에 가 있죠. 복음을 안 듣는 사람들 음부에 가 있는데 어떻게 그 사람들 다시 몸을 입고 천년왕국에 나올 수가 있냐. 참, 왜 그러냐면 성경을 우리가 해석할 때 자기 안에 성경을 해석하는 어떤 전제들이 있어요. 해석하는 어떤 입장이 있거든요. 그것부터 성서적으로 맞는가를 먼저 점검한 다음에 그 입장을 명확히 하고 나서 성경을 해석해야만 어, 성경 해석이 옳거든요. 자기는 옳다고 굉장히 열을 다해서 막 핏대서면 이야기를 하는데 해석하는 그 사람 입장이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우리는 창조와 심판과 구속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창조와 심판과 그 다음에 어, 그 교회와 언약과 어, 심판이라는 거예요. 언약을 강조해요. 제가 딱 보면서 누구의 영향을 받고 어떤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가 보면 알 수 있거든요. 하나님은 창조를 했고 인간은 타락을 해서 예수님은 구원을 하시고 그래서 심판을 하신 연후에 영생으로 들어가게 하셔. 그 영이. 그래서 하나님은 창조하고 예수님은 구속하고 그 영을 우리를 영생하게 하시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대화를 그만뒀어요. 요즘 사람들은요, 한번 옳다 그러면 니나 나나 똑같다 그래 끝까지 우기니까 시간 낭비다 그래 그만뒀어요. 오늘 욥의 세 친구 나름대로 신앙이 있다고 생각해서 욥한테 충고로 왔잖아요. 하나님한테 꾸중 듣잖아요. 너 말이 욥보다 옳지 않다. 그리고 어리석게 말했다. 그러니까 어, 소 일곱 마리, 양 일곱 마리 가지고 와서 번제를 드리고 욥한테 용서를 받아라. 그러면 내가 너희, 너희들에게 어떤 어, 징계하지 않고 내가 용서해 주겠다.
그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가서 주님이 그들에게 말하는 대로 어, 욥한테 갔어요. 욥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니까 하나님 그걸 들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 주님이 욥에게 복을 주시는 거죠. 어, 복을 주시니까 이제 욥의 재산이 회복이 되고 욥이 이전에 가졌던 모든 영광을 이제 그가 회복을 하게 됩니다. 왜 주위에는 형제들이 몰려와요. 자매들이. 친지들도 모이고 마을 사람도 찾아와서 함께 기뻐하고 먹고 마셔요. 참 놀라운 것은 욥이 그 고통을 당했을 때는 누구도 찾아왔다는 이야기 없잖아요. 겨우 세 명, 어, 친구들이 와서 위로한답시라고 욥의 마음을 콕 찔러넣고 나중에 엘리후가 와서 또 한 소리 하더니, 근데 이제 욥이 회복이 되니까 사람들이 와가지고 같이 기뻐하고 먹고 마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예. 그들은 주님께서 그에게 내리신 그 모든 죄악을 생각하면서 그를 동정하기도 하고 위로하기도 했다. 그들은 저마다 그에게 돈도 주기도 하고 금반지를 끼워주면서 욥이 회복된 것을 축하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욥에게 말년에 그 모든 복을 회복해 줘가지고 양이 만 사천 마리, 낙타가 육천 마리, 소가 천 겨리, 나귀 천 마리, 아들이 일곱, 딸 셋. 그래서 처음 욥이 하나님도 받았던 복보다 더 많은 복을 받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첫째 딸은 어, 여미마, 둘째 딸은 구시아, 셋째 딸은 게렌 합북이라고 그러는데 어, 여미마가 비둘기란 뜻이랍니다. 그리고 구시아가 계피향이고, 그 다음에 게렌 합북이란 것은 그 눈 화장에 사용되는 도구인데, 욥의 이 세 딸들이 그렇게 아름다웠다고 여기 말하고 있죠. 그런데 욥이 이제 그 당시 아들들만 유산상속 두는데 딸한테도 좋다. 그래서 마지막 욥기 사십이 장 십육 절에는 욥이 백사십 년을 살면서 그의 아들과 손자 사대를 보았다. 욥은 이렇게 오래 살다가 세상을 떠났다. 이게 욥이 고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도 복을 받았다는 것은 훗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진 고통을 당하시고 죽으셨는데 부활한 것에 대한 상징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주를 위해서 사는 사람들, 그래서 고난당한 사람, 심지어 죽은 사람들은 부활할 뿐만 아니라 상을 받는다는 것을 구약적인 방식으로 계시를 한 거죠.
구약에서 죽은 사람이 살아난 걸 어떻게 주님이 그를 계시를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당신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성령을 주셨던 그 사건을 먼저 욥이 그의 삶 속에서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신약을 사는 우리들에게 주님의 복음의 증인으로 살고 의롭고 거룩하게 살다 보면 사단의 공격을 받아가지고 정말 전혀 생각지 못하는 그런 누명도 쓰고 고통도 당하고 어려움도 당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 원망하지 말고, 그리고 자기 잘났다고 하나님이 악하다고 그렇게 하나님 못됐다고 그렇게 하고 하나님 살아계시냐 그러면서 그런 투, 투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셨지만 당신이 부활하여서 만왕의 왕이 되고 만주의 주가 된 것처럼 그렇게 주를 위해 충성돼서 심지어 순교까지 한 자, 한 자는 주님이 마지막 때 아, 살려주셔서 첫째 부활한 자들이 되고 어, 주님의 종이 되어서 영원토록 다스린다는 것을 우리에게 각인시켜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동안 어, 예수를 믿고 그리고 이 땅에서 복을 받고 또 교회가 부흥되면 목회를 잘한 것이고 신앙이 좋은 거라는 그런 패러다임이 우리한테 그동안 사람들이 만연됐잖아요. 근데 그렇게 된 것이 한 세도 안 돼서 지금 어떻게 됐어요? 어, 세상 말로 목회자가 되는 것은 고생을 각오해야 되는. 그래서 요즘 청년들이 신대원 오지 않아요. 그래서 신대원이 다 미달이고 신학교가 미달이에요. 정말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믿는 사람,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교회, 이 시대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공동체를 하나님이 구별하신 거고, 그 일에 코리아교를 하나님 부르셨어요. 근데 저는 주님이 이토록 우리를 강하게 푸시할 줄은 정말 몰랐어요. 제가 나름대로 주의 말씀에 순종해서 물리학 논문도 쓰고 박사학위도 얻고 말씀도 전하고 은사, 은사훈련도 하고 순종을 하면 하나님이 그래도 뭔가 역사를 하시겠지 했어요. 지금까지 주님이 역사하지 않으세요. 계속해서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 공동체를 거룩하게 하시는 일에 계속 몰아붙이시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늦은 비 성령의 시대 제삼의 교회 영적 수준이 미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기는 자와 첫째 부활의 말씀을 받아버렸잖아요. 그러면 이 땅에서 우리가 이기는 자로 인정을 받고 첫째 부활에 참여한 십사만 사천이라고 천사로부터 인정받는 그런 교회가 될 때까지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를 밀어붙이세요. 그게 이제 합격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미련뒀던 모든 걸 십자가에 못 박고 영을 쫓아서 앞으로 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하십시다.